흔들어 주시고요. 성함이
와, 행복에너지 권선복.
자, 권선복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 여기는 단양군 가곡면 패러글라이딩 이륙 직전입니다.
자, 안전점검하겠습니다. 자, 손님 이상무, 파일럿 이상무. 지금 카메라 들고 계신 방향으로 반드시 달려주시고, 아니 아니 가자고 하면 바로 앞에 급경사가 나와요.
예,
거기서 몸이 떠도 한 다섯 걸음만 더 달려주세요.
예,
떴다고 주저앉으면 다칩니다.
예.
자, 준비되셨나요?
와, 준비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달리세요. 더 세게, 더 빨리, 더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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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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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여라.
힘을 써야죠. 힘을 써야지. 힘을 써야지. 힘을 써, 힘을 써, 힘을 써. 소리만 지르고 있다. 자, 카메라 이리 보시고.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자, 무릎, 무릎을 접어서 가슴까지 올려서 깊숙하게 앉으세요.
와우,
깊숙 좌우로 흔들흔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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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와, 와우, 하늘이 둥둥.
편안하시죠? 상체 앞으로, 상체 앞으로.
와우, 바람이 상쾌합니다.
자, 손을 양쪽으로 쫙 펴서 한 마리 세다.
와, 와, 행복합니다.
손, 네, 그렇죠. 기분이 어떻습니까? 자, 요런 게도 흔치 않은데, 자, 사랑하는 사람한테 한마디 알려주세요.
와, 와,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백만 부 팔리는 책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
카메라 보고.
어머니, 와우, 여기는 단양 가곡면 패러글라이딩 멋지게 타고 있습니다. 둥둥.
자, 발도 좀 발을 벌려서 발 사이에 카메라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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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집니다.
네. 자,
와우, 시, 와, 와우, 멋집니다.
자, 날개 보시죠.
이게 상공 몇 미터 정도 될까요? 상공 오백 미터. 아래로는 남한강이 멋지게 퍼져 있습니다.
아, 네. 발 밑에
와, 남한강.
안쪽에 큰 땅덩어리가 우리나라처럼 생겼죠?
와, 대한민국 지도 맞습니다.
네, 신기하죠?
와, 와, 위,
자, 땅 있는 데까지 늘어뜨려서, 자, 카메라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와우, 아찔아찔.
자, 날개가 보이게끔. 그렇지. 이번에는 왼쪽으로 높이 들어서, 자,
와, 후이. 야, 우리,
오.
와, 패러글라이딩 우리 초보 선생님이 정말 행복하게 잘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카메라 보고 양손 다 브이.
와, 뿌이!
자, 남한강을 배경으로, 자, 기가 막힙니다.
남한강을 배경으로, 와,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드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 잘 만들어내겠습니다. 와, 여기는 남한강 단양.
자, 저 앞에 보이는 산, 산이 다 파헤쳐져 있죠?
와우, 저기는 시멘트를 파냈군요.
네, 시멘트.
그 다음에 시멘트 해발 오백 미터 상공을 자유롭게 날고 있습니다. 바람과 함께. 와우, 에스에이 구천백오십팔 패러글라이딩. 와, 멋집니다. 할 수가 있나요? 정말요. 아, 정말 어떻게 안전하게 착륙할지 조금 걱정은 되지만,
자, 두 손 들고 계시고.
와, 예,
다이나믹 버스 신청하셨으니까 다이나믹하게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와, 와, 끼우뚱끼우뚱 하지만 편안합니다.
어,
아주 고속버스 비즈니스석에 안전하게 탑승한 거나 똑같습니다. 와, 이런 좋은 스포츠가 멋지게 있군요. 우리 고려대학교 명강사 포럼에서 단양에서 행복한 즐거움을 잘 나누고 있습니다. 와, 가을은 독서의 계절, 정서 함양의 계절. 와, 멋진 사진, 영상 촬영까지 잘 하고 있습니다.
다이나믹하게 갈 건데 소리 지르지 마세요. 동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굉장히 싫어합니다.
와우, 와우, 와우,
자, 반사 왼쪽 날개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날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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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찔아찔.
오, 천천. 날개. 오, 천천.
우와, 우와, 점점 착륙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와우, 우와, 와, 아찔합니다.
오, 아찔합니까? 카메라가 자꾸 돌아간다.
와, 와우, 여기 전봇대가 있어가지고 전기줄도 있어서 위험합니다.
카메라는. 그렇죠, 그렇죠.
안전하게 착륙합시다.
카메라가 자꾸 돌아간다.
아우, 반듯하게 발 들고, 예, 와, 안전하게 착륙.
그렇죠. 자, 발 들고. 그렇죠. 발 들고 계세요. 예.
멋진 패러글라이딩 행복하였습니다. 행복에너지 만세 만세 만만세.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였습니다.
예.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
이야, 이렇게 멋진, 아유, 행복하였습니다.
예. 편안하죠?
아주 선생님이 아주 안전하게 잘 안내를 해주셔서 즐거운 경험 잘했습니다.
와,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쫙, 야.
네. 이거 이십구 년 된 프로페셔널이에요.
야,
자, 손 잡고 자, 하나, 둘, 셋.
둘, 셋, 으쌰, 으쌰.
자, 해가 이쪽에 있다. 이쪽 보시고.
예.
자, 권선복님, 이렇게 하늘을 날아오신 소감은?
예. 와우, 행복했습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에서 반드시 백만 부 팔리는 책 만들어 내겠습니다.
예. 자, 예.
감사합니다.
자, 하이파이브.
고맙습니다.
하이파이브. 자, 카메라 보시고, 자, 권선복님의 아름다운 비행이었습니다.
와우.
바이바이.
와, 감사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고맙습니다.